사무엘상 10장 24절 25절을 읽습니다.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니.
아멘. 우리는 이제 오전에 사울에 대해서 조금 읽었는데요. 사울이 처음 등장한 것은 사무엘상 9장부터 등장합니다. 이 사람의 이야기를 군데군데 좀 잠깐 보고자 합니다. 9장 1절에 보니까 베냐민 지파의 그 사람이었습니다. 베냐민 사람, 그 기스, 아버지의 이름은 기스고 아들이 있었는데 준수한 소년이었다. 뭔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사람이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딱 봐도 사람이란 것은 이제 생긴 대로 산다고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얼굴에 이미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두신 사람이 이렇게 그 가정에서 잘 교육받고 자랐고 또 몸도 건강했습니다. 또 효자였습니다. 9장 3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오너라 하니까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서 두루두루 찾았습니다. 여기저기 찾았고 열심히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또 너무 집으로 돌아가야 될 때가 되자 아버지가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면서 이제 그만 아버지가 걱정하시니까 돌아가자 이렇게 한 그 효성 어떤 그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종이 같이 그 암나귀를 찾던 종이 우리가 암나귀를 잃어버린 이것을 선지자님께 가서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9장 6절에 이렇게 종이 얘기를 하니까 이 사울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9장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우리가 어떤 그 예물, 선물을 드리겠느냐? 우리는 아무것도 없다. 지금 예물이 없다. 드릴 예물이 없다. 이런 걸로 봐서는 예의가 굉장히 바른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빈손으로 만나지 않겠다는 거죠.
여하튼 우여곡절 끝에 그 당시의 최고의 선지자 사무엘을 만났습니다. 사무엘은 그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9장 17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사람이 그 왕이다. 앞으로 내 백성을 다스릴 왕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이렇게 사무엘과 만난 것 자체가 굉장히 어떤 그 우연이 아니고 이 세상 되어지는 일은 우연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자꾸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이가 맞아떨어집니다. 탁탁 맞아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 자신의 삶을 자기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꾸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국은 사울은 그 왕이 되는 과정을 자연스럽게 겪게 됩니다. 당시 최고의 선지자였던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 10장에 보니까 여하튼간에 그 머리에 기름을 붓고 왕으로 이렇게 미리 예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울이 될 수 있으면은 피하려고 했습니다. 자신이 왕이라고, 그 당시에는 왕이라는 게 없었고 이스라엘에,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그 사무엘이 자기를 왕으로 기름을 붓고 하는 걸 숨기려고 했지만 10장에 14절에 보니까 사울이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삼촌이, 숙부가 사울에게 묻습니다. 어디를 가서 누구를 만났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제 사울이 얘기하기를 10장 14절에 우리가 암나귀를 찾다가 선지자 사무엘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이제 삼촌이 그러면은 그 사무엘이 너에게 한 말을 똑바로 다 얘기해라. 왜냐하면 사무엘은 선지자였기 때문에 그 말이 하나도 쓸모없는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삼촌이 사무엘이 너에게 뭐라고 얘기했는지 똑바로 얘기해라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그 왕이 된다라고 그 사무엘이 알려줬는데 그 말은 하기가 싫었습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자기의 운명, 숙명을 피해가려고 한 거죠. 그래서 그 사무엘을 만나긴 만났는데 나귀가 이미 집으로 돌아왔다라고 얘기하더이다. 이제 그 정도까지만 얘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0장 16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피해가려고 한 겁니다. 그러나 피해갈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의 운명을요. 그 다음에 사무엘이 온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서 제비를 뽑았는데 그 제비를, 그러니까 그 각 족속에게 1000명씩을 나오게 하고 제비를 하나하나씩 뽑아가지고 이제 왕이 될 사람들을 지명하는 그런 그 제비를 뽑는데 여기에서 사울이 이렇게 그 당첨되기라는 그냥 한대 별 따기입니다. 우리가 복권 맞추는 것만큼 힘듭니다. 근데 이렇게 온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사무엘이 제비를 뽑는데 그 10장 뭐 이렇게 쭉 보면은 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이제 베냐민 지파가 뽑힌 것 자체가 이제 여기서 왕이 나온다는 거예요. 10장 20절이요. 근데 베냐민 지파는 당시 그 가장 여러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지파였습니다. 보잘것없는 지파였다. 사사기 19장부터 21장까지 읽어보면은 베냐민 지파가 거의 다른 지파보다 굉장히 힘이 약하고 작은 지파예요. 근데 거기서 왕이 나온다는 거예요. 사무엘이 제비를 뽑았는데, 그 다음에 그 베냐민 지파에서도 그 여러 가문이 있습니다. 그 가문들 중에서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다음에 또 제비를 뽑습니다. 이게 우리가 복권 그 맞출 때 숫자를 자꾸 뽑지 않습니까? 이게 근데 1등이 되기가 어마어마하게 어려워요, 그게. 근데 또 마드리의 가족 중에서 기스의 가족이 뽑혔고, 기스의 가족 중에서 사울이 뽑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전에 이미 이제 사무엘이 사울에게 너는 왕이 될 거야 라고 얘기했지만, 이렇게 공개적으로 제비를 뽑아가지고 사울이 그 뽑히기란 이건 그냥 하나님의 은혜도 아니고서는 기적적으로 이제 사울이 다시 뽑힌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그 사울은 피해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야, 사울이 뽑혔는데 걔 어디 갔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여기 없는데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어디 갔냐 물어보니까 그 숨어 있었다. 22절에 보니까 10장 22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묻습니다. 아니, 사울이라는 사람이 그 왕으로 지금 제비가 뽑혔는데 그 사람이 여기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없어. 사울이 어디 갔냐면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 싫은 거예요. 그게 자기의 숙명, 운명을 따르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나 이 세상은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내가 이 세상을 어떻게 그 피하고 싶고 그러고 싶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신 길이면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이제 피하려고 또 이제 보따리 사이에 숨어 있었다. 22절에 숨어 있었다. 그래서 백성들이 달려가서 그 사울을 데리고 왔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인정하는 왕으로 이제 그 되었는데, 그것도 뭐 만만치 않아요. 그 사울을 딱 보면서 야, 얘는 베냐민 지파, 가장 연약한 지파의 사람이 아니냐. 이 베냐민 지파가 우리 전 이스라엘을 위해서 뭘 할 수 있겠냐라고 이제 사람들이 비판합니다. 27절에, 10장 27절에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고 비꼬면서 멸시하면서 마땅히 그 왕이 되는 그 사울에게 바쳐야 될 예물을 바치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은 얼씨구나 잘됐다. 내가 사람들이 인정해 주지도 않는 왕인데 뭐 내가 무슨 왕 노릇을 하겠냐 해서 농사나 지은 거예요. 그냥 11절에 보니까 그냥 그 이제 소 가지고 농사나 짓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사울의 운명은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그 당시 그 연약해져 있던 이스라엘을 바로 세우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실 요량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근데 그것을 도구로 쓰기 싫다고 해서 지금 이리저리 다 피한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거였습니까? 아닙니다. 결국은 어느 순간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습니다. 성령을 보내셔서 이 전에 그렇게 소극적이고 숨어 다니던 사울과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전에 읽었듯이 소를, 자기가 농사짓던 소를 그냥 그 난도질 해가지고 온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다 보내면서 나와 사무엘을 따르지 않는 모든 사람들 죽을 줄 알아라. 예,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른 사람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고 어떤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은 예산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내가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하나의 어떤 그 하나님께서 주신 운명, 숙명, 사명, 사명이라는 말이 맞긴 해요. 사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 어떤 사람은 자기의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재수가 없어서, 내가 운이 나빠서, 팔자가 안 좋아서 이렇게 이 모양 여꼴로 누구를 잘못 만나고 뭐 어쩌고 그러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는 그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겁니다. 내가 어디에 심겨져 있든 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거기에 심어 놓으신 겁니다. 그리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든 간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어떤 특별한 사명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사울처럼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 없는 운명, 숙명, 사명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한 주를 의미 있는 시간들을 보낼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